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게임 플레이 경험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참여 대상은 이제 에프씨 모바일을 플레이하시는 모든 감독님들이라고 나와있고, 별도 공지로 네, 안내 예정이라고 나와있고, 지급일도 역시나 별도 공지를 안내해준다고 합니다. 일단은 설문조사만 해도 레트로스타 이십사 포함 백십육에서 백삼십이 선수를 준다고 합니다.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을 했던 그 내용들을 그냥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타내면 되는 것 같아요. 가장 기대했던 거? 음, 직접 플레이에서는 축구 플레이, 가장 재미적인 요소, 다양한 이벤트 참여 및 여러 보상, 개선되었으면 하는 거? 일단은 어, 비용 부담하고 팀 오버롤 개선 방식하고 선수 능력치 대비 체감되지 않은 스쿼드, 이런 식으로 개선됐으면 하는 요소, 이적시장 매물 부족이 굉장히 좀 심하죠. 비미노 플레이하고 구단가치, 뭐 이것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핵이 있구나. 핵으로 할게요. 그리고 어, 가장 선호하는 게임 모드, 저는 공격 모드입니다. 어, 현재 수준이 가장 나은 것 같아요. 게임이 루즈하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또 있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